제가요, 색다른 튀김을 좀 해봤습니다. 요게 재료가 뭐냐면요, 요쪽으로는 요 길쭉한 거, 여기서부터 요쪽으로는 인삼이에요. 인삼튀김이고요. 또 요쪽에서 여기는 냉인데 요거는 청송에서 가져온 냉이에요. 뿌리가 엄청 굵어요. 인삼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영천에서 캤는 냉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튀김을 만들었는데 해놓으면요, 냉이가 향긋하고 아주 맛이 색달라요. 그래서 오늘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제 명절도 다가오고 튀김을 좀 해보려고요. 튀김을 그냥 많이는 안 하고 조금만 할 거예요. 집합금지 때문에 애들도 못 오고. 이게 뭐냐면 이게 냉이에요. 냉이 뿌리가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굵은 냉이 보셨나요? 이게 냉인데 이게 청송에서 캐온 냉이에요. 청송이 이파리는 별로 없고 뿌리만 이렇게 굵어요. 요거는 영천에서 캔 냉이거든요. 영천 냉이는 이렇게 이파리는 좀 많이 달렸고 뿌리가 좀 약한데, 청송에서 캐온 냉이는 이렇게 뿌리가 굴레 이렇게 굵은 냉이 저도 처음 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인삼 수삼이에요. 수삼을 튀김해 놓으면 이게 참 맛있거든요. 근데 굵은 걸로 하면 재미없어요. 튀김은 이렇게 삼계탕용 인삼 있죠? 요걸 준비했고요. 이제 튀김가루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기름, 식용유가 끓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튀김가루에다가 먼저 이거를 좀 마른 가루를 좀 입혀줄게요. 마른 가루를 일단 좀 입혀놓고, 그리고 물반죽 해갖고 튀길 거예요. 자, 좀 꺼내놓고 인삼을 튀김해 놓으면 식구들이 다 좋아해요. 이게 또 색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인삼튀김이. 자, 이렇게 가루를 좀 묻혀놓고 마른 가루를 입힌 다음에 냉이는 요거는 구경만 하세요. 튀김가루는 요거 시중에 판매하는 튀김가루예요. 자, 이제 반죽을 좀 해볼게요. 그냥 물 반죽을 합니다.
식구들이 다 모일 때는 좀 많이 하는데 그냥 둘이만 먹을 거라서 조금만 해요. 불을 좀 이제 높여주고 먼저 인삼을 튀기도록 할게요. 기름 온도는 이렇게 소금을 넣어서 이렇게 짱 소리가 나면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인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삼을 가는 걸 해도 튀김옷을 입히니까 좀 굵어져요, 튀겨놓으면. 자, 이제 냉이가 들어갑니다. 이야, 냉인지 이게 인삼인지 도대체 구분이 안 가네. 얼마나 굵은지 뿌리가 막. 이 냉이로 튀김 이렇게 해 먹으면요, 맛있어요. 이거 별미예요. 냉이튀김은 잘 안 먹어보셨죠? 이번 설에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이거. 인삼튀김은 이렇게 다 돼 있고 가지런히. 예쁘죠? 꼭 모양이 꼭 새우 튀겨놓은 것 같네.
불이 세지니까 빨리빨리 튀겨지네. 냉이 뿌리 모양 그대로 살았네요. 이게 냉이가 아니고 꼭 인삼뿌리 같아요. 이제 이렇게 굵은 냉이는 내 평생 처음 봤다. 아주 그냥 끝까지 그래요. 자, 이제 마지막 들어갑니다. 자, 됐다. 먹어 다 먹어졌네. 그러면 되다. 이렇게 늘 해먹는 재료만 하시지 말고 평소에 안 하던 거 있잖아요. 이렇게 냉이랑 인삼이랑 이런 색다른 튀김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식구들이 아주 별미로 즐길 수가 있어요. 아이고, 먹음직스럽다. 튀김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간단하게 조금만 했어요. 자, 요거는 인삼이고요. 또 요 작은 냉이. 냉이 발이 무슨 오징어 발같이 생겨서 냉이가 얼마나 굵은지. 이렇게 해서 색다른 튀김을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별미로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